자, 오늘 시편 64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 속에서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지 우리가 깨닫고 삶에서 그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또 운동력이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도 하나님 말씀은 활기가 넘칩니다. 이런 비유가 적절하지 모르겠지만 우리 여러분 회 먹으실 때 활어회 먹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활어라는 게 활기차게 막 살아있는 그런 회를 먹죠. 죽어 있는 게 아니라 살아있는 걸 먹어야 그 육즙이 또 맛있고 육질이 좋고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은 늘 살아있습니다. 운동력이 있고 좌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을, 영과 혼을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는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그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64편의 시는 누가 지었다고 돼 있죠? 다윗입니다. 다윗. 자, 근데 다윗은 다윗의 시 중에 대부분이 애가이고, 특별히 시편 제2권에서의 이 다윗의 애가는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 되신다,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소서 하는 인간 왕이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 대한 기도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자, 오늘 64편의 주제를 보면 애가이면서도 동시에 원수들이 말로 음해하고 자빠뜨리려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말로 시험에 들고 말로 마음이 다치고 하지 않습니까? 중상모략, 근거 없는 말로 다른 누군가를 이렇게 다치게 한 겁니다. 명예라든지 또는 그 마음의 자존심 같은 것을 이렇게 무너뜨리고 공격하는 것을 중상모략이라고 하죠. 근데 중상모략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같이 거기에 동조해서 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중상모략을 당하면 심리적으로나 환경적으로 굉장히 큰 압박감을 느끼거나 두려움과 공포심과 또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그런데 왜 사람들은 중상모략을 하는 걸까요? 왜 다른 사람을 사실도 정확하지 않은데 왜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왜 그 사람을 욕하고 왜 그 사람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악한 본성 때문입니다. 남이 잘 되는 꼴을 보지 못합니다. 남이 내게 없는 걸 남이 가졌으면 그걸 갖고 싶어하는 게 우리의 본성이지 않습니까? 그럼 내 뜻대로 해주지 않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미워하는 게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악한 본성들이 우리들의 말로 드러나는 것, 그것이 다른 사람의 영혼까지, 그의 마음까지 크게 다치게 할 수 있는 무기로 되어 나타난다는 겁니다.
모함하는 사람들의 이 모함에는 크게 네 가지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면피입니다. 나의 잘못을 뒤집어 씌우고 숨기면서 다른 사람에게 뒤집어 씌우려는 그런 심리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탈취, 상대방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모함을 한다는 겁니다. 또 세 번째는 질투라고 합니다. 남이 잘 되는 것을 보지 못하는 성격 때문에 중상 모략, 또 모함을 한다는 거고, 마지막 네 번째는 괘씸해서 자신의 말을 들어주지 않아서 화가 나서 모함을 한다라는 겁니다. 즉 면피, 탈취, 그리고 질투, 괘씸. 여기 뭐 설교하고 있는 저 자신도 여기서 아주 깨끗하다, 나는 이거에 전혀 상관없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 우리 마음 안에는, 본성 안에는 이런 것들이 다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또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나 자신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나만 사랑한 나머지, 즉 교만해졌기 때문입니다. 너무 교만해져서 나만 잘 돼야 되고 나만 사랑받아야 된다라는 이런 교만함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도 나를 봐야 된다, 나를 따라야 된다, 내가 아닌 다른 것을 좋아하거나 다른 것을 따르면 그것을 견디지 못하는 자기 애가 강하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다윗을 쫓던 건 사울이죠. 사울은 자기 애가 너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다른 사람이 사랑받는 거, 민심이 조금이라도 다른 누구에게 가는 것을 견디지 못했던 것 같아요. 다윗이 나가서 전쟁을 통해서 승리를 얻으면 그게 국가적 승리 아닙니까? 나라의 이익이 되는데 사울은 그걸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자기 자신만, 오직 자기 자신만 사랑했어요. 나라보다도 나 자신, 자기 딸보다도 자기 자신, 국가의 보안과 국가의 어떤 국방의 안전보다도 자기 자신을 사랑했어요. 결국 자기 자신이 나라고 자기 자신의 왕국이었고, 그래서 그것을 사랑하는데 조금이라도 방해가 된다면 가차없이 그것을 없애고 제거하려는 것이 사울의 모습이었죠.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뭐냐? 사울의 주변에는 그런 아첨꾼들만 모인다는 겁니다. 자기애가 강한 사람들 주변에 친구가 있다면 그건 아첨꾼입니다. 그 사람의 자기애를 이용해서 자기의 이득을 취하려는 거죠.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주변에 친구가 많다. 여러분 조심해야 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 우리의 습성을, 나 자신의 그 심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진짜 몇 마디만 해주면, 저 사람을 조금만 띄워주면 저 사람이 너무 좋아, 공중에 붕 뜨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 사람들도 잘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너무나 강한 나머지 오직 자기 자신만 높임 받으라는 사울 주변에는 아첨꾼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 나라를 위해서 순종했던 그 다윗은 수많은 중상모략과 또 아첨꾼들에 의해서 이렇게 육체적인 피곤함은 고사하고 심리적인 압박과 심리적인 그 고통과 괴로움 속에 늘 나날이 보내야만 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다윗이 오늘 이 시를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기도의 내용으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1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자, 원수의 두려움에 나의 생명을 보존하는 것, 원수가 자신의 생명을 지금 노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생명이 어떻게 위협을 받고 있느냐 하면 2절에 보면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음모와 그 소동 속에서, 난리 속에서 자신의 지금 생명이 위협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서는 여기 이 구절에서 나와 있지 않지만 지난번에 제가 내 영혼이라고 할 때 그 영혼이 네페쉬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경우 그냥 안에 있는 우리 심리뿐만 아니라 우리 전인적인 삶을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의 생명 또한 제가 봤을 때는 그 네페시적인 전인적인 자신의 어떤 위협의 공포 속에 빠져있는 자신을 이야기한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근데 이들의 음모가 3절에서 좀 더 분명하게 드러나는데요. 3절 같이 있습니다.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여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4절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들의 무기는 바로 뭐였죠? 칼이나 화살보다 더 심한 말이었다는 겁니다. 혀를 연마해서. 야, 여러분, 혀를 연마했다는 것. 칼을 연마하면 어떻게 해요? 칼을 땅땅땅 불에 뭐 달궈가지고 더 강하게 만들고 그 날을 아주 그냥 날성에 깎고. 근데 이들은 뭘 그렇게 단련해요? 혀를. 온갖 교묘한 말로 아주 칭찬하는 듯한데 잘 들어보면 아니에요. 아, 요즘 이 사람 좀 잘 나가잖아요. 이 사람 요즘 인기 많던데요. 이 사람 요즘 뭐 좋은 일 있나 봐 하면서 시작하는데 나중에는 이게 돌려까기. <laughs> 아주 교묘한 수로. 그럼 당하는지도 모르는 채 나중에 와서 보면 이거 뭐야? 생각해보면 기가 막힌 일들. 자, 칼, 화살을 우리의 신체적인 상해를 입히죠. 예, 칼과 화살로 인해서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물론 위험한 무기죠. 그런데 연마된 혀로 인해서 중상모략을 당하거나 음해를 당한 것은 더 치명적입니다. 그 영혼에 아주 치명적인 중상을 입히기 때문이죠. 그 상처는 아주 오래 갑니다. 평생 갈 수도 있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나 어렸을 때 선생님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당한 어떤 그 모욕, 그런 수치들이 평생 가듯이 이런 말, 연마된 말, 정말 사람의 영혼을 공격하고 무너뜨리기 위해서 한 그 계략적인 말은 그만큼 사람의 생명을 아주 위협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삶의 소망을 잃어버려서 스스로 세상을 등지는 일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린 학생들이 참 안타까운 일이고 참 그런 일이 우리가 없도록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린 학생들이 학교에서 집단 따돌림을 당할 때 뭐 구타를 당해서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말로 막 서로 막 얘기하고 욕해서 그것이 상처가 되고 막 쌓이고, 한 사람도 아니고 여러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들으면 어린 아이들이 그것을 견뎌내기가 너무나 너무나 힘든 것이죠. 그만큼 이 말이라는 것은 정말로 위험하고 아주 무서운 그런 무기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 혀가 잘려있지 않은 이상 끊임없이 우리 혀는 뭔가 말을 하고 또 무슨 것을 내뱉기 때문에 우리들도 늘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혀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말을 하도록 해야지, 그렇지 아니하면 나 자신을 사랑하는 나의 그 자기애가 너무나 강하고 또 우리의 교만이 결국 우리의 혀를 무기로 연마시켜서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고 그 사람의 것을 내가 갖고자 하는 그런 욕심, 그리고 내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해서 나도 모르게 또 그 사람을 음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혀를 성령께서 <clears throat> 온전히 쓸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깨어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4절입니다. 그들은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쏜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치사한 짓입니까? 그렇죠? 숨은. 네, 여러분, 화살은 숨어서 쏜다고 치지만 말이라는 것을 어떻게 숨어서 쏜다 말입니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마치 친구인처럼, 친한 사람인 것처럼, 같은 동료인 척 하면서 그 말로 공격을 한다, 음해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은 쏘고서 뭐예요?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두려워하지 않는다. 뭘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온전한 자를 쏘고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여기서 온전한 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떤 영적인 의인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런 사람들을 막 공격하면서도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아요. 너가 정말 하나님 믿는다고? 하나님을 뭐 잘 믿으면 교회 다니면 뭐 밥이 나와, 뭐가 떡이 나와. 너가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데도 너는 왜 그 모양이야? 하면서 끊임없이 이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렇게 중상모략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교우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사랑하는 말만 해야 합니다. 교우를 향해서 우리가, 물론 여기 오신 분들은 그러지 아니리라 믿습니다만, 교우가 교우를 향해서 뭐 의미하는 말이나 중상모략을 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 그건 아주 아주 무서운 죄가 되고 그것은 하나님이 없던 일로 절대 해주지 않으실 겁니다. 아주 우리는 그런 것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자, 자, 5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은, 자, 복수입니다. 여러 명입니다. 5절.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를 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야, 이게 자석이 마치 이게 딱 서로 끌려가지고 딱 붙듯이 이런 교만한 사람들은 일시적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공격하고 교회를 공격하고 그래서 성도들을 공격하기 위해 일시적으로는 딱딱딱 붙어요. 여러분, 이게 저를 포함해서 우리가 이렇게 남을 칭찬하는 말을 듣기보다는 남을 막 이렇게 욕하는 말을 우리가 더 쉽게 끌려요. 그리고 막 말 한마디라도 더 거두고 싶고, 이게 우리의 이런 악한 본성이거든요. 이런 악한 본성이, 악한 본성끼리를 이렇게 빨리 뭉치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아주 조심해야 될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성령 충만해서 성령이 각자 충만하면 어떻게 돼요? 뭐 독자 노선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성령으로 각각 충만하면 성령으로 서로 함께 끌려요. 성령 충만한 사람끼리는 하나가 된다고요. 아멘이시죠? 성령 충만하다 그러는데 이게 서로가 하나가 안 된다는 건 이거 그 영이 잘못된 거가 아닌가. 왜 성경에서는 서로가 하나님께 지어져 가기 때문이죠. 성령은 한 분이시고 은사는 다양하지만 하나의 몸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 성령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 충만한 사람끼리 끌리게 되고 뭉치게 되고, 그러면 그 힘과 능력이 더 나오겠죠. 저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얘기했어요. 혼자 기도하는 것보다 여러 명이서 기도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왜냐하면 불을 뗄 때, 땔감이 한 개, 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모아놔서 땔감 떼면 더 화력이 세지듯이 그렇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공격하고 교회를 해야 할 때는 이렇게 쉽게 막 뭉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도 이들은 뭐 합니까? 서로 격려해요. 야, 힘내자 우리. 너 잘하고 있다. 이런 악한 일에 격려하는 것. 이거 참으로 이 악한 자들에게 이제 닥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사실은 이제 예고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남몰래 올무놓기를 또 여기서 숨깁니다. 몰래. 악한 자들이 하는 그런 말은 몰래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의논하면서 하는 말이 무슨 말을 합니까? 누가 우리를 보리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이렇게 안 걸릴 것이다. 우리가 숨어 있는 것 그 누구도 발견하지 못할 것이다. 하면서 그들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것은 결국 착각에 불과합니다. 자, 6절을 보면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아, 또 뭔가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는 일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위장을 하고 겉으로는 친한 친구인 척하되 아주 교묘한 꾀를 부려서 하니까 이거는 걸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숨어있는 그런 곳은 어디예요? 그들의 마음속 안에 있는 그런 악함.
예, 그 마음속에 있는 악함이 자기는 드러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착각에 빠져 있는 거죠. 우리가 회개를 할 때 겉으로만 입으로만 회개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주님 앞에 하나 없이 다 발각되는 것을 알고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고 회개를 해야 합니다. 속에 있는 걸 사람이 모르니까 하나님도 모를 거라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약한 자들은 자, 여기 6절까지 말로 혀로 공격을 하는데 그것은 자기네들은 걸리지 않을 것이라는 큰 착각에 빠져 있어요. 근데 시인은 다윗은 하나님께 호소하죠. 왜? 자기의 힘으로는 이것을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저들의 중상모략과 음해를 자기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괴로워서 자기는 지금 생명의 위험까지 지금 낭떠러지에 지금 가 있는 심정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호소를 하죠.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심판하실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최근에 한국에서 굉장히 뭐 인기 있는 드라마라고 해서 그 송혜교 씨가 주연을 맡은 뭐 넷플릭스 드라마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개하는 영상을 봤는데 그 학창 시절에 학생 친구들한테 학교 반 학생들한테 집단 따돌림과 구타를 당했는데 그게 너무 막 심하게 받았더라고요. 제가 뭐 자세히 좀 본 건 아닌데 막 성인이 됐는데도 온몸에 흉터가 남아있고 막 몸을 막 화상을 입히고 그러면서 막 자기들끼리 막 웃고 그리고 나중에는 학교를 다니서 다니지도 못하게 되는. 그런데 그 괴롭혔던 친구들은 나중에 뭐 다 떵떵거리면서 살고 있고. 근데 이 학생이 이 여자가 이제 평생 이제 복수의 칼을 갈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성인이 돼서 거기 자기를 괴롭히던 친구들은 이제 복수를 하겠다라는 내용인데, 근데 그런 내용들을 이게 보면 사람들이 속이 시원한 그런 복수극을 보는 사람들이 속이 시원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런 드라마 영화들이 점점 많아져요. 직접 나서가지고 복수하는 거예요. 내 가족을, 내 자녀를. 그러면서 부모가 나서가지고 뭐 한다든지 뭐 하여튼 복수극들 보면 우리 막 시원통쾌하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복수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 복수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복수하면 우리가 하나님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왜 오늘날 이렇게 복수극이 사람들에게 인기 많으냐? 결국 하나님이 없는 시대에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자기가 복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억울하잖아요. 복수해 줄 사람이 없으면. 하나님이 없으면 누가 복수를 해요? 그리고 이 땅에 살다가 끝이라고 믿는 그런 유물로 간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인생 끝나면 그냥 뭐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살아있는 동안 어떻게든 복수를 하겠다라는 그런 일념으로 살아가지 않겠어요? 그래서 뭐 상해를 가하거나 그게 아니더라도 나는 더 많은 돈을 벌어가지고 저 사람보다 더 많은 부자가 될 거야. 이게 오늘날 현대인들의 모습이잖아요.
돈을 많이 번 젊은이들이 뭘 자랑해요? 자기 막 비싼 아주 고급 외제차, 막 수억짜리 하는 그런 슈퍼카들, 그리고 좋은 저택, 시계들, 이런 것들을 막 사람들한테 들어보내는 게 뭐냐면 지금 사는 게 이게 유일한 인생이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 건 없고 떵떵거리면서 내가 이만큼 대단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땅에 살면 잠시 잠깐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고 참된 영광, 참된 보물이 그곳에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내가 심판주로 자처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직 보복은 여호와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습니까? 친히 보복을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보복하는 내용이 7절에서 나옵니다. 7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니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그들이 몰래 숨어가지고 원래 이렇게 몰래 쓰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등장하시면서 오히려 하나님이 갑자기 그들에게 당신의 화살을 쏘세요. 야, 여러분, 시편 127편인가요? 예, 그때 보면 용사의 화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용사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고 화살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쏘시면 백발백중 명중합니다. 하나님의 그 화살은요, 한 시대뿐만 아니라 여러 세대에 걸쳐서 정확하게 명중을 하죠. 하나님이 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깨서 타락하게 한 그 뱀을 하나님이 저주하시면서 어떻게 나중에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치리라. 그때 하나님이 이미 화살을 시위에서 쏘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어디까지 나서 언제 명중하죠? 바로 그리스도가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해서 죽으실 때 그것이 원수의 머리를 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화살은, 심판의 화살은 이미 쏘아졌고 정확히 명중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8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그 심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하나님이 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화살을 쐈는데 그 화살의 내용을 보니까, 심판이 이루어지는 내용을 보니까 뭐예요? 그들의 혀가, 그들의 음해가, 그들의 중상모략이, 그들의 악한 모든 일이 도리어 그들을 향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면 총부리 이렇게 총이 있는데 총부리가 있죠? 총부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총부리를 꺾어가지고 자기들을 향하게 했다는 거예요. 악한 자의 모든 행위가 그들 자신들에게 향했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하만 아시죠? 예, 유대인들을 다 죽이려고 아주 온갖 교묘한 꾀를 쓰고 자기 마당에다가 장대에다가 지금 유대인들을 걸어다가 죽인 걸 자기 마당에다가 세상에 얼마나 교만합니까? 근데 나중에는 결국에는 그 장대에 자기와 자기 가족들이 달리게 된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입니다. 가만히 보고 냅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언제까지 얼마나 교만하게 하늘 높은 줄 모르는 게 그냥 한번 떠들어보고 까불어봐라 했다가 나중에 하나님 때가 되시면 하나님이 그들의 꾀에 그들의 악에 그들을 당하게 하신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보면 여기 보면 그들이 숨어 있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여기 숨어 있고 묘책이 있고 여기는 아무도 찾지 못할 거야 해놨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거기를 어떻게 해요? 찾아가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모르는 데가 없어요. 못 가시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막 해가지고 서로 격려하고 막 중상모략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이 갑자기 그들의 진영에 덮치시더니 총부리가 그들을 향하게 해서 일망타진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 기드온이 미디안을 상대로 해서 이제 전쟁을 해야 되는데 미디안이 너무 많아. 자기네들은 진짜 몇 명 되지도 않아. 근데 하나님이 기드온을 데리고 가라. 근데 인원수를 계속 줄여 하나님이. 그쵸? 줄여서 몇 명 남죠? 300명이 남아요. 이거는 뭐 이거 무슨 상대가 안 되는 거죠. 그런데 기드온은 이게 되는 거, 말이 되는 거야? 했는데 하나님이 이 기드온에게 보여주신 사건이 있어요. 뭐냐? 미디안 진영에 밤에 몰래 들어가요. 몰래 들어가는데 그때 기드온이 잘 얘기를 들어보니까 군인들끼리 보초서는 병사들끼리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 얘기를 잘 들어보니까 무슨 얘기냐? 야, 꿈을 하나 꿨는데 뭔가 우르르 오더라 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사사기 7장 13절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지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꿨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졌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게 이제 친구가 이제 해몽해 주는 거예요. 해몽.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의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여러분, 이 해몽한 이 친구가요, 예, 이 사람이 순간 뭐예요? 성령 충만해져서 <laughs> 하나님의 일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치신다는 걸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때 이 친구가 동료일 건데 아마 이때는 하나님의 천사가 와가지고 동료인 척하면서 얘기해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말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은 순간 공포심이 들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기드온보다 하나님이 앞서가셔서 거기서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하기 전에 기도하신다면 이미 하나님은 앞서가셔서 길을 닦아놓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승리를 맛보도록 순종해서 아멘하면 가면 그냥 하나님 거저 얻도록 하나님이 이미 작업을 해 놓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는 구원도 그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분이 이루신 그 구원, 그분의 만든 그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신 영광을 값없이 주시고 우리는 그분께 순종하고 고난에 참여함으로써 그 영광과 승리의 맛을 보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것이 얼마나 풍성하지고 얼마나 깊고 얼마나 높고 얼마나 높은지를 우리 일생에 그 깨닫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지켜주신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가 나서서 보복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서서 또 야, 너 하나님이 가만 안 둘 거야 또 이렇게 할 필요도 없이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의탁하고 오직 다만 주님 나의 근심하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해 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호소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건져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9절, 10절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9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라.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종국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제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10절 같이 있습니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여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자, 여러분들 우리가 예수 믿고 의인이 되었습니다. 의롭다 하나님이 칭해 주셨습니다. 아멘이시죠? 그럼 우리는 무엇으로 즐거워합니까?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분께, 다만 그분께 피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분을 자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우리 삶을 맡기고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